예. 오늘은 거지와 스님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거지 하면은 제가 한 10살쯤이나 그때에 떼거리 거지들이 돌아다녔죠. 그래서 뭐 잔치집 같은 데 가면은 뭐 떼거리 거지 떼들이 꼭 있었죠. 한쪽 구석에 그 사람들이 바람잡이를 역할을 좀 하죠. 잔치집에 정말 잔치집 같은 웅성웅성하게 만들어주는 게 거지떼들 아닙니까? 그러니까 거지떼와 스님도 보면 지금은 이제 그 조계종 같은 경우는 자체에서 탁발을 아예 금지시켜 버렸다 아닙니까? 하도 사기꾼들이 많으니까. 그러나 저기 뭐 스리랑카라든가 저쪽에는 여전히 탁발 행렬을 볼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거지와 스님의 그 관계를 놓고 한번 비교해 볼 때, 일단 그 스님은 걸식을 나가도 조금 더 부끄럽다거나 뭐 위축된다든가 그냥 걸음걸이마저 뭐 아주 그 수행자답게 그렇게 걸어가고 있죠. 그러나 거지들은 왜 합니까? 거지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갖고 있죠. 그리고 스님들은 꼭 자기가 필요한 만큼만 걸식을 한다 합니까? 그러나 거지는 주마 줄수록 더 받고 싶어 하죠. 옛날에 내가 그 비행 청소년들을 수용하고 있는 곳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데, 제가 담임이었죠. 그래서 애들이 좀 갇혀있고 이러니까 이제 반과 반끼리 이제 축구를 했어요. 축구를 하니까 우리 반 애들이 이겼어요. 그래서 그 기분을 좀 살려주려고 애들한테 짜장면을 한 그릇씩 쫙 이렇게 배달해갖고 먹도록 했어요. 그 당시의 분위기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그때 반담임 하던 다른 분들도 그런 걸 잘 했어요. 그러면은 내가 내 돈 들여갖고 짜장면을 열 몇 그릇 사줬으면은 그러면은 그 애들이, 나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, 이 짜장면을 사줬으니까 애들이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아이고 선생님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할 줄 알았어요. 그런데 <laughs> 택도 없는 이야기를 했어요. 그 짜장면 한 그릇 탁 먹더니만 한다는 소리가, 선생님 우리 언제 짬뽕은 언제 먹어요? <laughs> 끝없는 요구가 있습니다. 거지들은 만족할 줄 모르고 고마워할 줄 모릅니다. 그냥 바라기만 바라죠.
그러나 스님들은 자신들한테 공양을 해준 시주분들에 대한 굉장히 고마움을 갖고, 또 자기가 일곱 집을 하루에 일곱 집을 다닌다더군요. 일곱 집을 가서 얻으면 얻은 대로, 못 얻으면 못 얻은 대로 그걸로 만족하고 돌아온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꼭 거지와 스님을 구태여 비교한 이유 중에 하나가, 스님들은 자기가 받은 것에 대해서 되돌려주고 싶어하는, 은혜를 입었으면 그 은혜에 대해서 보답해주고 싶어하는 것이 스님들의 마음이고, 거지들은 그런 마음이 없죠. 응공, 우리 부처님을 다른 이름으로 하면 세존, 응공 할 때 응공, 마땅히 공양을 받아야 할 뿐이다 해서 응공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스님들도 그러잖아요. 가서 어쨌든 스님들도 먹어야 살아갈 거 아닙니까? 이 몸뚱이가 내 낀지 내 낀지 어쩌든 간에 <laughs> 몸뚱이가 있어야 말을 할 수 있고 전달이 되잖아요. 몸뚱이가 없으면은 아무리 깨달음을 얻고 해탈을 한다 해도 그 군중들, 아니 그 군중이가 뭐라 합니까? 대중, 중생, <laughs> 중생이라 그러죠. 중생. 중생이라 하면 사람만 말하는 게 아니고 돌멩이부터 식물, 동물, 전부 다를 훔쳐서 우리가 중생이다. 달리 말하면 깨달지 못한 모든 것들은 다 중생이다. <laughs> 이렇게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스님들은 자기가 걸식을 한 대가로 중생들에게 상담을 해주고 싶어. 그 상담을 해서 이 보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스님들은 그 당시 부처님 시절에 그 스님들은 이제 시간 맞춰서 쭉 같이 나가서 걸식을 해서 들어와서 밥 먹고, 그게 우리처럼 하루에 세 끼 먹는 것이 아니고, 그 남방 그쪽에는 어떤 문화인지 모르지만 하루에 한 끼, 아니면 하루에 한 끼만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부처님 앞에 모여서 부처님의 설법을 듣는다든가, 부처님이 설법을 하지 않으면은 조용한 곳에 앉아서 참선을 하는, 좀 화두를 들고 참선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. 그 당시에도 꼭 화두라는 표현을 안 썼더라도 무엇인가에 대해서 골똘히 생각에 잠겨서 참선을 하지 않았을까.
그러고 나서 자기 자신의 수양을 닦아서 그 상담을 하러 오거나 또는 상담 그 걸식을 할 때 그 자신의 고민을 이야기하는 그 중생들에게 자기가 상담을 해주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그 상담을 할 때는 무슨 기준이 있어야 된답니까? 여행자가 여행을 떠날 때 지도와 나침반을 들고 떠나면은 이 사람은 전문가지요. 그러나 가방만 덜렁 메고 떠나면은 이건 아마추어. 그러나 그 스님들도 그 대중들로부터 중생들로부터 항상 그 상담할 준비가 되어 있다. 그렇다면 자기 나름대로 이런저런 상담을 해나가는 방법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 가장 먼저 그 들어주는 것. <laughs> 사성제로 의하면 고성제가 되죠. 뭐가 너의 고집이 있고 고생, 고통이 괴로움이 무엇이냐 쫙 들어주겠죠. 그럼 다 듣고, 그럼 내가 그대의 그 괴로움을 뭐 예를 들어 갖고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지 않는다든가, 아니면은 뭐 자기 동생하고 그 앞에 그 마을 앞에 있는 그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논밭을 그 나눠 가졌는데 동생이 불만이 많다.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. 뭐 등등 뭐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, 거기에 낑긴 그 아들의 고민, 뭐 이런저런 세상 사례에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리고 뭐 왕 같은 경우는 지금 언제 내가 전쟁을 일으켜서 그 상대국을 쳐들어가야 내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겠는가, 뭐 이런 등등 뭐 온갖 인간 세상에 어디 고민이 없겠습니까? 그 자기가 걸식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그 근본이 자기가 받은 만큼 돌려준답니까? 제가 그 손금을 배웠는데 우리 유종호 선생님입니다. 유종호 선생님 보면 연말 되면은 연초에 되면은 꼭 그 TV, 어느 TV에 나와서 이 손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. 그분이 이제 대구에 와서 회원들을 대상으로 손금을 가르쳐주고 동대구역에서 이제 기차를 타고 다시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데 그 시점을 맞춰서 동대구역에서 자기 회원들 중에서 손금 상담을 원하는 자한테는 손금을 봐주고 간다 그래요. 한 손금 보는 시간이 1시간 내에서 한 2시간 가까이 되는데 비용은 한 10만 원 정도 받는다 그래요. 그러면서 이분이 하는 말이, 나는 그 회원한테 손금을 보고자 하는 그 사람한테 10만 원을 받고 손금을 봐주지만은 나는 그 사람한테 50만 원 이상의 가치를 부여해 줍니다. 이렇게 표현해요. 그래서 손금 이야기 나서니 간만 더 하면 이래요. 손금에 보면은 결혼선이 있어요. 이 결혼선이 감정선까지 쭉 내려오면은, 그래서 감정선에 부딪힌 사람들 보면 이혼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부부 중에서 그 감정선이 쭉 내려와서, 그 결혼선이 쭉 내려와서 감정선에 부딪힐 그런 상황이 오면은 그 사람한테 이대로 가면은, 지금처럼 당신들이 사는 이대로 가면은 두 사람은 이혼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생활 방식을 바꾸세요. 이렇게 좋아요. 근데 뭡니까? 결혼선이 감정선을 넘어서서 쭉 내려갔을 때는 이거는 이혼을 넘어서서 사별을 의미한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당신들이 살아가는 이 방식대로 살아가면은 둘 중 하나는 죽을 것입니다. 그래서 사별로 끝이 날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신들의 생활 방식을 바꾸세요. <laughs> 그러면 그 사람도 깜짝 놀래갖고 뭐 서로 간에 화해도 하고 잘 살아보려고 애도 쓴다면 그 가치를 돈으로 따지면은 50만 원 더 넘는다, 이런 이야기. 하나의 예를 들어서 그렇다니 다른 것들도 많아요. 뭐 건강 문제, 이 손금에는 건강 문제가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. 손금을 봐서 가장 잘 알아맞출 수 있는 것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성격, 그리고 그 건강 문제, 그거는 맹쾌합니다. 아예 손금에 쫙 뭐 드러나 있어요. 의사가 봐도 모르는 그 건강 상태가 유종호 선생님 같은 경우 손금 전문가가 딱 보면 그게 건강이 그대로 드러나 있죠. 미래는 뭐 지금 이대로 간다면 미래도 이렇습니다. 지금 이대로라는 것을 바탕에 깔고 이야기하면 미래도 맞춰낼 수 있죠. 근데 미래는 워낙 변화무쌍하잖아요. 뭐 내일이라도 당장 뭐 주택복권 하나 봐. 아니 그 로또에 당첨돼 보면 인생이 확 바뀌잖아요. 아니면 가다가 뭐 차에 찡기갖고 불구자가 되었다. 그러면은 뭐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워낙 뭐 변화가 무성한 미래는 모르지만은 그 현재와 현재의 건강과 성격은 정확하게 맞춰. <laughs> 어쩌다 보니 손금으로 가버렸는데 어쨌든 간에 자기가 받는 그 이상의 대가를 줄 수 있을 때 그 행동이 당당하다 아닙니까? 그래서 스님들이 이 걸식을 나가도 당당한 이유가, 내가 비록 그 시주해 주시는 분들한테 걸식은 하지만 그 이상의 내가 보답을 해줄 수 있다는 자신감, 당당함.
<laughs> 이런 거 있으니까 가능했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제 오늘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우리 저 유튜브를 듣는 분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상담 방식을 개발해 놓으면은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어떤 상담을 요구할 때, 아니면은 뭐 굳이 상담이라고 할 것도 없고 자기의 괴로움을 의논해 올 때 적절하게 답변을 해준다면은 내가 그 사람한테 받은 그 보답을 해줄 수 있다. 만약에 돈으로 액수로 이야기한다면 100원을 받았으면은 1000원을 줄 수 있는, 그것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괴로움을 해소해 줬을 때 가능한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싶어요. 그래서 꼭 그 자기 나름대로 누가 나에게 상담을 해온다면은 나는 이렇게 거기에 응해서 그 사람의 괴로움을 좀 해소하고, 또 자기 자신의 문제도 마찬가지, 내 스스로의 문제도 내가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내가 어디 가서 물어보기보다는 내 스스로 상담 기법을 배워서 그 내 스스로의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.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딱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뿐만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라도 상담 기법을 익혀놓으면은 참 좋다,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